유대인들은 니산월 십 일부터 식사 때 먹을 양을 골라 세테르라 불리는 유월절 식사를 니산월 일월 십사일 밤에 먹습니다. 근데 이 식사에는 여섯 가지의 특별한 음식들이 준비됩니다. 양의 정강이뼈, 삶은 달걀, 쓴나물, 그리고 파슬리나 샐러리, 그리고 양상추, 소금물 등이 그들이 먹는 음식이요. 이게 공통점이 뭐죠? 다 먹기 힘든 거예요. 유독 딱 먹을 거 하나가 있습니다. 삶은 달걀. 여러분, 삶은 달걀은 좀 쉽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나머지는 여러분 정강이 뼈 같은 거 먹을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특별히 이들은 쓴나물, 양고추냉이를 먹으며 과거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고된 노예 생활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유월절 식사 중 가장 중요한 사항은 이 출애굽 사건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가족이 이렇게 한 자리에 모입니다. 가족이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그 집에서 가장 어른 되는 그냥 가장이라든지 아니면 더 위에 뭐 할아버지가 계신다면 할아버지든지 가족이 모여가지고 그 출애굽 때 있었던 것을 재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어린 나이 아이부터 시작해서 그 아버지께 질문을 던져요. 근데 이 질문 던지는 것이 네 가지입니다. 네 개의 질문을 던집니다. 왜 이 밤에 우리는 맛자를 먹습니까? 이 맛자는 무교병인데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것. 여러분, 빵에, 빵에 누룩이 안 들어가면요 아주 질기고 맛이 없어요. 왜 이 밤에 우리는 쓴나물을 먹습니까? 왜 우리는 이 밤에 파슬리를 소금물에 두 번 찍어 먹습니까? 또 쓴나물을 하루색에 찍어 먹습니까? 왜 우리는 유월절 음식을 뒤로 비스듬히 기대어 먹습니까? 이 질문들은 이스라엘의 과거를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한다는 질문입니다. 근데 이 질문에 대하여 아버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날 때 급하여 무교병을 먹고 노예 생활의 고통을 잊지 않기 위하여 쓴나물을 먹고 노예 생활의 눈물을 기억하여 소금물에 파슬리를 찍어 먹고 이제는 자유로운 백성으로서 뒤로 기대어 먹어도 될 만큼 여유와 기쁨이 생겨 뒤로 기대어 편히 음식을 먹는다고 합니다. 그 이번 요한이 예수님 앞에 약간 기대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게 우리를 보면 좀 건방진 것이죠. 근데 그들은 자유로울 때 그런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 이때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야훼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 예식이 이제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야훼의 유월절 제사라. 야훼께서 애굽 사람께 재앙을 내리실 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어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시니라 하라 하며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그러니까 출애굽기에도 이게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신명기에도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좀 가면 레위기에서도 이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월절 식사 때 유월 유대인들이 부르는 특별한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 제목이 아바딤 하이누, 우리는 노예들이었네, 그러나 지금은 자유롭다네, 자유롭다네. 우리는 노예들이었네, 그러나 지금은 자유롭다네. 우리는 노예들이었네, 그러나 지금은 자유롭다네, 자유롭다네. 여기서 그들이 부르는 이 짧은 노래 속에 딱 주목할 만한 두 단어가 나와요. 하나는 노예고 하나는 자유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는 노예였잖아요. 근데 애굽에서 벗어나고 나서 그들이 맞이하는 게 무엇입니까? 자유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지난날 예수 믿기 전에는 사탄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 안에 들어오고 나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자유라는 거죠. 자유. 우리가 예수 안에 자유였습니다. 이전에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무속신앙을 섬기는 사람들 보게 되면요, 벽에 못 하나도 제대로 못 박아요. 혹시 못 박아가지고 거기서 화를 입을까 봐서. 이사날도 그냥 금음날이나 아흘의 날 아니면 이사를 안 해요. 왜? 그때가 손 없는 날이라고. 근데 예수들을 믿고 나면 어떻습니까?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자유롭습니다. 가장 오늘처럼 음? 말일날이 아니라 우리가 월요일날 시간 될 때 그때 이사를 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지난달은 세상에서 묶여있고 그리고 어둠 속에 묶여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서 그때 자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를 잊으면 절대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 함께 하실까요? 과거를 잊으면 미래가 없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께 유월절을 지키는 이유는 애굽에서 벗어난 것을 기억하라고 하였습니다. 신명기서 십육 장 삼 절입니다. 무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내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너희를 죽음에서 건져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노예라는 비인간화의 부끄러움에서 인간으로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부끄러움의 역사, 그것을 잊지 말라는 것이죠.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매년 유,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켰으면서도 또다시 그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는 사람을 짐승 이하로 취급하였습니다. 여기서만 백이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몰살당했는데 그중 구십 퍼센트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탈리아의 작가이자 화학자인 프레모 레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대인이었던 이 사람은 토리노 대학 화학과를 최우등으로 졸업하고 파시즘에 저항하는 유격대 활동을 벌이다 체포되어 아우슈비츠 제삼 수용소로 강제 이송됐습니다. 평균 수명 삼 개월이라는 이곳에서 십 개월을 보냈는데 그때의 경험을 이 책으로 썼습니다. 그 책 제목이 이것이 인간인가. 그 책 그 표지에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라. 이것이 인간인지 진흙탕 속에서 고되게 노동하며 평화를 알지 못하고 빵 반쪽을 위해 싸우고 예 아니오라는 말 한마디 때문에 죽어가는 이가. 생각해보라. 이것이 여자인지 머리카락 한 올 없이 이름도 없이 기억할 힘도 없이 두 눈은 텅 비고 자궁은 한겨울 깨구리처럼 차디찬이가. 지금 프리모 레비는 그 당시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는데 빵 한 조각 가지고 서로 간에 싸우는 거야. 그리고 너가 유대인이냐 아니냐 다른 질문을 안 해요. 유대인이라 그러면 예 그러면 그냥 죽음이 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과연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이렇게 처참하게 수치를 당할 수가 있는가?
그들이 매년 유월절 행사는 치렀습니다마는 그 유월절의 행사가 거칠애로 치르고 형식적으로 치르다 보니까 그들은 애굽의 과거를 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놓쳐버리면 우리는 지난날 모습에서 다시 반복된 죄를 범하게 돼요. 시편 기자는 말씀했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는 죄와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세상의 유혹에, 죄악에 우리가 빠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너무나 쉽게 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기도원은 다시 이것을 회복시켜주고 충전시킨다는데 얼마나 귀한 장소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이 장소는 거룩한 성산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성산, 이곳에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심을 믿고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은혜를 놓치지 말는. 그래서 우리에게는 끝까지 은혜를 잊지 말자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는 유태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거를 망각해서 유태인들이 얼마나 혹독한 부끄러움을 당했는지를 알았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아니지, 이게 남의 일이 아니지. 그렇습니다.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으로부터 칠십오 년 전 이 땅에도 홀로코스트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괴의 남침으로 시작된 한국 전쟁이 그것이잖아요. 벌써 칠십오 년이나 흐르다 보니 그 전쟁을 직접 경험한 분들은 점차 줄고, 줄어만 갑니다. 그래서 어느덧 잊혀진 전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 중 상당수는 육이오가 언제 일어났는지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무섭습니다. 그 아픔이 벌써 망각의 먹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우리 어른들이 이 책임입니다. 여러분, 이러면 안 됩니다. 과거를 망각하면 다시 역사의 수레바퀴가 도는 것처럼 반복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날 그 과거에서 쓰디쓴 교훈을 잊지 않을, 않을 때 우리가 비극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 그것을 놓쳐버리면 다시 반복되는 것이죠. 과거를 망각하면 미래는 없습니다. 역사는 돌고 돕니다. 그 당시 삼천리 방방곡곡은 피비린내가 진동했습니다. 삼 년 일 개월에 걸친 동족상잔의 육이오 전쟁은 한반도 전체를 폐허화했습니다. 남북한과 유엔군 앞에서 모두 이백오십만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산업시설과 공공시설과 교통시설이 파괴되고 마비되었습니다. 전쟁은 이십만 명의 전쟁 미만인 십만 명이 넘는 전쟁고아 그리고 일천만 명이 넘는 이산가족을 남겼습니다. 이 땅은 말 그대로 생지옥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에 파견된 각국의 기자들이 기사를 송신할 때 빼놓고 타진한 내용이 이 나라엔 희망이 없다, 이 나라엔 내일이 없다. 북한군과 인민군은 파죽지세로 낙동강까지 내려와서 이 나라는 공산화 일보 직전에 유엔군의 도움으로 나라가 보존되었습니다. 그때 우리를 구한 것은 유엔 산하 스물한 개 회원국입니다. 십육 개국은 전투병을 파병하였습니다. 다섯 개 나라에서는 의료팀들을 파견하였습니다. 그 당시 십육 국에서 무려 백칠십오만 사천사백 명을 파병했습니다. 그리고 사만 팔백구십육 명이 전사했습니다. 의료팀은 이천백육십사 명이 파견되어서 세 명이 전사했습니다. 우리가 죽어갈 때 생명 걸고 우리를 도운 이들은 누구란 말입니까? 도대체 이 나라들이 우리에게 무슨 부채가 있었나요? 극동아시아의 작은 나라, 그들이 이 나라를 알기나 했던가요? 우리를 위해 생명부지의 젊은이들이 백칠십오만여 명이 이 땅에 와서 싸웠습니다. 그리고 사만 명 넘는 젊은이가 죽었습니다. 우리가 밟고 서 있는 이 땅 위에 이들의 피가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 오늘 우리가 구가하는 번영은 바로 이런 기막힌 사연 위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지금도 보훈병원에는 그날의 상처가 아물지 않아서 신음하는 용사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바로 여기 군생활을 일사단에서 했기 때문에 북괴군들이 이쪽으로 침략했던 것을 그 당시 정교육에 많이 들었습니다.
불과 칠십오 년 전 이 땅에 일어났던 비극이 이토록 빨리 잊혀질 수 있다는 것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더욱이 이 땅에 같이 호흡하는 사람들 중에는 북침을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있고요. 미국을 철저히 원수라고 하면서 맥아더 동상을 끌어내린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리 사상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다고 해도 하지만 이럴 수는 없습니다. 동물도 은혜를 원수로 갚지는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미국을 따르자는 게 아닙니다. 미국도 잘못하는 것은 많이 있습니다. 당연히 따질 것은 따져야죠. 하지만 목숨 바쳐 우리를 지켜준 은혜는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거죠. 우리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과거를 잊는 나라는 미래가 없다고 했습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야드바셈은 홀로코스트 체험장으로 유명합니다. 학생들이 가장 많이 견학하는 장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 차 대전 당시 나치에 의한 유대인 학살의 자료들을 모아놓은 것인데 세계에서 가장 정확한 자료들을 모아놓습니다. 근데 거기에 들어가면 가장 눈에 딱 띄는 전면에 아주 귀한 글구가 하나 있습니다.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자. 우리 함께 하실까요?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자. 우리가 과거를 잊으면 과거는 다시 돌아옵니다. 부끄러움을 잊으면 더 큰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를 마음속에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를 잊지 말라. 부끄러움을 잊지 말라. 하나님께서 절망에 빠진 이 땅을 어떻게 구원해, 구해내셨는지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유월 보훈의 달을 맞아요 우리를 위해 목숨 바친 분들의 고귀한 희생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녁에 잠이 오지를 않더라고요. 일찍 좀 잤는데도 한 두 시까지 그냥 제대로 잠을 못 자서 기도하다가 누웠다가, 그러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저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니까 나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나더라고요. 만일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시고 저의 종으로 살, 삼지 않았다면 과연 내가 지금도 살아있을까?
제 친구나 동창들 중에서 많은 사람이 먼저 떠난 사람도 있습니다. 저도 칠십을 넘다 보니까 이젠 점점 지나온 날이 자꾸 새록새록 생각나는데 돌아보면 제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한 이십여 년 이상 국장으로 여러 가지 지성전 담임으로 있다가 또한 지방에서 담임 목사로 한 칠, 팔 년 하면서 또한 요양원까지 운영하면서 돌아보니까 하나님 은혜고 그때 그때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를 버리지 않으셨다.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셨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절대로 그것은 놓쳐서는 안 돼요. 저는 육이오 칠십오 년을 지나면서 정치인들이 선거 때마다 맞벌이 수단으로 이념 논쟁을 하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흐르는 젊은이들의 피를 헛되게 하지 말고 우리 선조들이 일군 산업화 그리고 민주화 경제화 그리고 세계화를 우리 세대에서 계속 발전시켜야지 무너뜨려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거를 잊지 말고 미래의 희망을 가지고 현재 감사함으로 은혜로서 모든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사명일 수도 있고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주신 직임일 수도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주님의 은혜로 하게 되면 거기에는 열매가 있고 거기에는 다 의미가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를 잊지 않는 자는 미래에 성공합니다. 과거를 잊지 않는 민족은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또한 많은 나라들이 이 땅에서 피를 흘리고 그들이 그 영령들이 지금 이 땅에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 마칩니다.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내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으니 이같이 행하여 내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라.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은 무궁합니다. 오늘도 그 앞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받고 하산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